나오시는 대로 회중을 바라보시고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 호명하시는 대로 순서대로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형제들입니다. 남자 김이기 형제, 임중흥 형제, 이건준 형제, 그리고 한석규 형제. 우리 자매님들 부릅니다. 강정숙 자매, 김희원 자매 순서대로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얼굴을 잘 좀 기억해 주시고 제가 선포할 때 여러분들 아멘으로 좀 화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그의 몸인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당진중앙교회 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여기 서게 한 것은 교회와 여러 증인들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온전히 고백하고 세례를 주어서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를 삼기 위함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삼백오 장 일 절만 우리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으로 돋네. 기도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례식에 참여한 김이기, 임중흥, 이건준, 한석규 형제, 강정숙, 김희원 자매, 이들 여섯 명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이들에게 베풀 물 위에 거룩한 성령의 은혜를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며 문답하는 말에 신앙으로 고백하는 형제와 자매들 위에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깨닫게 하시며 결단케 하시고 죽고 산 새 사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약속된 새 생명을 온전히 부여해 주시고 이제 이후로 주님과 함께 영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저를 보시고 돌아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른손을 올려서 예, 아멘으로 묻는 말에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른손을 이렇게 딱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묻는 말에 큰 소리로 아멘으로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한 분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십니까? 여러분은 신구약 육십육 권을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신앙의 고백, 사도신경의 고백을 그대로 고백하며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교회를 하나님의 거룩한 공회로 인정하며 교회에 세우신 사도, 즉 담임 목사, 목회자, 교역자를 도와서 교회 생활과 선교 사역과 교육 사업 물심양면으로 헌신하고 충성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물세례를 받은 후 성령 세례를 받아 온전한 사랑과 거룩함에 이르는 성결한 성도가 되기를 계속 노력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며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노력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매일 성경을 읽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며 주님의 몸된 교회에 충성되게 섬기겠습니까? 여러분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헌법과 지도 이념에 순종하며 교회에 세우신 질서를, 영적 질서를 잘 지키겠습니까? 여러분은 우리 교단의 전도표제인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진리를 특별히 믿고 실천하시겠습니까? 네, 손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이제부터 주님의 사랑 안에 살면서 감사로 가득 채워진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무엇을 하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동하도록 여러분의 삶을 잘 말씀에 이끌려 지도하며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이 끊어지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형제와 자매들 세례식 진행할 때에 여러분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앉으시고 음, 우리 안내에 따라서 나오셔서 세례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중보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희기 형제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임중웅 형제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건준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한석규 형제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정숙 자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희원 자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아멘. 예, 앞을 보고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를 보고 서지 마시고 앞을 보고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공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은 김이기, 임중흥, 이건준, 한석규 형제, 강정숙, 김희원 자매는 그리스도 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당진중앙교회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예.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제가 아, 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서, 서 계세요. 예, 서 계시고, 예, 기도 끝나면 들어가세요. 예. 예, 기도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늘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 당진중앙교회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함께 모인 우리 모든 당진중앙교회 가족들도 그리스도의 몸에 새 지체된 이들을 받아들이고 양육하고 도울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례를 받은 김이기, 임중흥, 이건준, 한석규 형제, 강정숙, 김희연 자매, 저들의 인생 여정을 붙들어 주시고 고난받을 때 용기를 주시며 저들의 신앙 고백 위에 기쁨과 사랑과 자유와 생명의 소망을 항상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뒤로 돌아가 주시고요. 우리 박수로 한번 들어가실 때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아 세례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단을 바라보고 오른쪽부터 이렇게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아 세례는 아이들의 신앙이 아니라 아이들을 그렇게 양육하려고 하는 부모님들의 믿음의 결단을 보고 유아 세례를 진행합니다. 우리 임중훈, 박성은 우리 가정의 임이삭, 그리고요 백승환, 김정환, 김정화 자님 가정 백시온 순서대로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안고 김기철, 이선미 우리 집사님 가정의 김소율, 김대기, 정지윤 집사님 가정의 김애연, 우리 이재호, 김서연 가정의 이주언, 예, 안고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한번 돌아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떤 가정의 자녀들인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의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복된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고 기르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루어가기를 원하는 결단을 오늘 유아 세례를 통해서 결단하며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세례를 위해서, 유아 세례를 위해서 교회 앞에 나왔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가정을 주신 하나님, 특별히 귀한 자녀들을 선물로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요한을 통하여 세례를 받으셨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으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이 물로 세례를 받는 이 어린 아이들에게 물과 성령으로 날마다 새롭게 자라나게 하시며 예수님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유아 세례에 참여한 이 어린 아이들의 일생을 영화롭게 하시며 믿음의 결단으로 유아 세례에 올리는 부모들에게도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창고를 여셔서 저들 자녀를 양육하고 세우는 하나님 신앙과 물질과 환경과 관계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며 어린아이를 사랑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중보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돌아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먼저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유아 세례에 대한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 부모들의 신앙의 약속이 자녀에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서약 문답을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오른손을 들어서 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들이 자녀가 유아 세례를 받은 이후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회 경건생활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하기를 결심하고 결단하는 서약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묻는 말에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를 교회의 가르침과 지도에 따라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이 자녀를 신앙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기르기로 작정하십니까? 사도신경을 믿으며 동정녀 탄생, 성천, 재림, 부활의 성경에 약속된 약속의 언약을 믿습니까? 일평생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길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 사명의 사람으로 자라도록 양육하시겠습니까? 할 수 있는 대로 가정 예배를 실천하시겠습니까? 신앙인으로 기르고 인격자로 길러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본이 되게 하시겠습니까? 예. 이제 앞을 보고 안으시고 여러분들은 이 유아 세례 받는 우리 어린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유아 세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임이삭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백시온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소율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예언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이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주원에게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뒤를 돌아보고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임이삭, 백시온, 김소율, 김예언, 이주원 어린이는 이제 그리스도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당진중앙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뒤로 돌아서 주시고 기도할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하나님의 어린 자녀들 유아 세례를 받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이 어린 아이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초부터 계획하셔서 이 땅에 이 어린 아이들을 보내주셨사오니 이 어린 아이들의 인생 여정을 붙들어 주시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스러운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들에게 양육의 축복권을 허락해 주셔서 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고 세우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풍성함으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를 사랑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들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 박수로 한번 예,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입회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면 해당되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형제입니다. 가혜민, 김연중, 유영길, 윤석찬, 윤석훈, 윤하병, 예, 여섯 분, 자매 정영숙, 정, 전봉남, 김영숙, 유정현, 조정열, 조효숙, 박영옥, 최명환, 송향란, 정복자, 예, 열 분이십니다. 예, 일어나 주시고요. 제가 입회하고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혜민, 김영준, 유영길, 윤석찬, 윤석훈, 윤하병, 정영숙, 전봉남, 김영숙, 유정현, 조정열, 조효숙, 박영옥, 최명환, 송향란, 정복자 이상 열여섯 명은 교단헌법 제삼십오 조에 의하여 그리스도교회의 일원이 되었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당진중앙교회 정회원으로 입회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음을 축하드립니다. 예.